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칠일 일요일입니다. 산뜻한 일요일 출발하고 계시나요? 여덟 시 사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가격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리플은 오백사십육 점 일 원, 어, 오비에서 오에이 정도, 오에이 최상단 밴드로 사실상 뭐 이 정도 뭐 나쁘지 않고요. 지금 오백육십팔 원 찍고 좀 살짝 좀 빠진 느낌이 있습니다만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부러진 거 없이 여러분께서 이제 이, 이 consolidation을 보셔야죠. Consolidation은 가격 따지기의 의미입니다. 이 밑에 것은 에프티엑스발 악재로 인한 거니까 저는 이런 것은, 어, 무의미한 움직임, 큰 대세로 봤을 때, 자, 거래 대금도 리셋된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도지코인도 보겠습니다. 도지코인도, 어, 자, 백삼십일 원까지 올랐다가 전반적으로 좀 찍고 다시 올라가는 느낌. 일봉으로 보면은 도지코인의 움직임은 이거죠, 이거. 이, 이걸로 보셔야죠. 이 위에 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 그냥 드셔야죠. 먹는 거죠. 아깝잖아요. 아깝잖아요. 한번 이슈 만들어가지고 올라가는데 아깝잖아요. 그냥 먹어야죠. 저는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먹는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멤버십 오셔서 터치하셔서 이렇게, 아, 아까 어제, 아까 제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보니까 그 이렇게 알려주세요 이렇게 하-, 하던데요. 어, 지금 제가 댓글 열어보면 이게 오픈되니까 그 분 있잖아요. 제가 봤는데 어제 가입해서 그 단타 알려주세요 있죠? 그분, 그분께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제가 일기장을 적어드립니다. 그러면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이렇게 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아, 법적 구속력은 없지만 그냥 저의 일기장을 여러분께서 훔쳐보시는 거니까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라하셔서 여러분의 타이밍을 잡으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멤버십 분들 음, 많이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자는 사만 팔천 명까지 왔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영상 보시면 여기 더보기 간단하게 간단하게 하나 더 말씀드리면 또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기 때문에 또, 아, 손에 쥐고 있으면 리플 엑스알피가 오르는 손난로, 보조 배터리도 되는데 손난로가 메인, 굉장히 뜨거워요. 이거 삼십구 도까지 벌써 올라갔죠? 사십 도, 오십 도, 육십 도 삼, 세 가지로 가능해요. 그래서 굉장히 뜨거울, 이 빨간색으로 설치하시면 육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갖고 싶으신 분들은, 어, 지금 세 가지 색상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구매하기 누르셔서 셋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월요일날 바로 배송될 겁니다. 준비 물량 준비되어 있으니까 아마 뭐 이렇게 겨울 라운딩 하시는 분들, 골프 치시는 분들, 낚시하시는 분들, 캠핑 하시는 분들, 캠핑 일산화탄소 요즘 너무 무서워요. 손난로로 따끈하게. 그리고 출퇴근 하실 때, 아니면 여-, 여러분 사모님, 아내분께, 자녀분께 선물하기 딱 좋습니다. 손에 쥐고 있으면 리플 엑스알피가 오르는 보조 배터리 겸 손난로, 손난로가 메인 기능이라는 것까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터치하시면 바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아까 가입하신 분들 중에서는 우리 이정희님 또 치킨 한 마리로 재가입하셨네요. 진심으로 감, 또 십 개월 차신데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도 아, 다 재가입하셨네. 재가입하신 분들 다시 환영하고요. 그리고 다른 분들도 다 감사합니다. 네, 재가입, 아유, 다, 다 가, 감사합니다. 다 감사합니다. 모든 분께, 특히 이정희님 치킨으로 감사합니다. 일론 머스크가요, 스마트폰 출시 가능성에 도지코인이 십오 퍼센트 올랐다. I certainly hope it does not come to that, but yes, if there's no other choice, I'll make it an alternative phone. 이 한마디로, 자, 일론 머스크는 리플의 브렛 갈링하우스와는 직접적인 친분은 없죠. 그러나 두 분 다 워낙 유명하신 분이시고, 그리고 브렛 갈링하우스와 일론 머스크의 공통점이 있다면 에스이씨를 증오한다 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브렛 갈링하우스가 에스이씨를 몰아칠 때 일론 머스크가 일면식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No way 두, 두 단어를, 왜냐면 너무 길게 쓰면은 좀 그렇잖아요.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갑자기 I certainly hope it doesn't <laughs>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No way라고 하신 적이 있다. 그 연분이 저는 이어질 가능성은 저의 주관적인 예측이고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뇌피셜입니다. 공식적인 뇌피셜이죠. 그래도 저는 엑스알피와 도지는 더 솔직히 더 엄밀히 이야기하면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엑스알피가 결제수단이죠. 결제수단, 국제송금의 혁신을 가져오자 하는 것이 엑스알피잖아요. 네, 도지는 이제 일론 머스크가 그냥 개인적으로 사랑하는 코인이니까. 그래서 저는 이거 두 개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공공연하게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죠. 엑스알피도 하고 있지만, 왜냐면 도지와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가 계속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앞으로도 할 것 같아요. 이만 개의 암호화폐 중에서 도드라지려면, 도드라지려면 이슈가 돼야 됩니다. 제가 리플을 좋아하는 이유, 리플 이슈 계속됐잖아요. 에스이씨로 인해서 계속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계속 해주잖아요. 뭐 좋습니다. 트위터가 안드로이드 플레이스토어에서 그리고 애플 앱스토어에서 퇴출될 경우, 경우 대체 스마트폰을 출시하겠다. 못할 게 뭐가 있겠, 뭐가 있겠습니까? 개발하는 거 좋아하고 새로운 거 도전하는 거 좋아하는데 전기차도 만들었잖아요. 머스크가 자체 스마트폰을 출시할 경우 새로운 운영체제 및 앱스토어에서 도지코인이 잠재적 지불수단으로, 여기서는 도지코인이라고 했지만 리플도 저는 잠재적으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두 가지 근거 중에 하나는 방금 이야기했던 것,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론 머스크와 브렛 갈링하우스의 은근한 공통점이 있다.
이것을 하나의 근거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결제 수단은, 이거는 객관적인 팩트잖아요. 결제 수단은 엑스알피예요. 도지는 아닙니다. 원래는 엑스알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 만약에 스마트폰이 정말 출시가 된다면 엑스알피와 도지코인이 동시에 잠재적 지불수단으로 채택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Elon Musk says he would make his own crypto smartphone if app stores ban Twitter. 이렇게 테슬라. 오, 테슬라 폰 멋있는데요? 와, 멋있어요. 괜찮아요. 또 어떤 혁신적인 폰이 만들어질지 누가 압니까? 모릅니다. 우리도 한번 상상을 해보시고요. 어차피 실제 이루어지든 이루어지지 않든 암호화폐 초심자 투자자분들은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이, 주가나 암호화폐는 어떤 현실 팩트로도 갑니다만 기대감으로 간다는 거 잊지 마세요. 설령 그것이 현실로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기대감으로 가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무리하기 앞서서 십팔만 개, 비트코인 십팔만 개가 has been taken off exchanges the past month. 지난 일 개월간 거래소를 빠져나갔습니다. 십팔만 개의 리플, 아니죠, 엑스알피가요. 아니, <laughs> 다시 하겠습니다. 십팔만 개의 비트코인이요. 이런 거 보면서 그런 게 느낍니다. 그런 걸 느낍니다. 공포장은 개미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겁니다. 이 말씀까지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개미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은, 무서워하는 것은 공포장입니다. 그러나 이 공포를 기회로 만들 줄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 공포를 기회로 만들 줄 아셔야 된다. 이 연습을 많이 하세요. 오를 때 살 생각하지 마시고 떨어졌을 때, 에프티엑스 이제 지났으니까 말씀, 지나고 뭐 아직 확신할 수는 없지만 지나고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데, 공포장이 오면 그것을 기회로 만들 줄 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이 암호화폐 시장, 리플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은 끝나지 않는다는 대전제 조건이 여러분 마음속에 있으셔야 돼요. 그게 없으면 비트코인이든 뭐 도지코인이든 리플이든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판이 불안한데 어떻게 투자를 하겠습니까? 어, 내가 돈이 들어있는, 나의 암호화폐가 들어있는 거래소가 사라지면 어떡하지?
암호화폐만 사라지면 어떡하지? 리플 명예 수렴하면 어떡하지? 리플 소송 패소하면 어떡하지? 뭐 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들면 기본적으로 투자를 하면 안 되는 거고요. 이게 뭐 다른 뜻이 아니가, 다른 뜻이 아니고 그 이렇게 안 좋은 생각이 들지 않기 위해서 펀더멘탈을 다지셔야 됩니다. 이건 누가 대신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방송 마무리하기 앞서서 저는 이 세상에 다양한 어리석은 사람들이 존재한다고 생각. 여러분은 아니니까, 여러분은 아니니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세상에는 다양한 어리석고 어리석고 또 어리석은 분들, 사람들이 존재하더라. 그 다양한 어리석은 사람들 중에서 제일 어리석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남의 말을 듣는 사람들인데, 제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의 말을 듣고 어떤 행동을 할 수는 있죠. 근데 그 행동에 대한 책임은 누가 합니까? 네, 내가 하는 겁니다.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무슨 말이냐면 남의 말, 그러니까 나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져줄 수 없는 남의 말은 안 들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까요? 내가 어떤 행동을 했잖아요. 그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져줄 수 없는, 그러니까 책임질 수, 책임져줄 수 없는 남의 말, 유튜버의 말, 제 말도 마찬가지예요. 진심이에요. 그럼 듣지 마셔야 됩니다. 정 듣고 싶으시면 참고만 하시던지. 펀더멘탈은 여러분이 만드는 거예요. 저는 거기서 그냥 이런, 저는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합니다. 저는 알에스아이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말씀을 여러분께 참고만 해드리는 겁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펀더멘탈이 다져진다면 저로서는 감사할 일이고 보람된 일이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십여 분간의 스피치를 잘 이해하셔서 십일월과 십이월에 혹시 있을지 모를 불장에 대비하시면 좋겠다. 저는 여러분이 오르고 나서 지금이라도 살까요? 이런 말씀을 안 하기를 바란다. 제가 모른다고 예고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잖아요. 왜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내가 행동해놓고 그래서 잘 되면 내 탓, 못 되면 야, 너 네가 이거 하라 그랬잖아. 이거는 어린아이의 성인의 언어가 아닙니다. 혹시 지금까지도 남 탓을 하고 있다면 빨리 벗어나시고 그 시간에 펀더멘탈을 챙기세요. 저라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리플의 펀더멘탈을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사만 팔천 명까지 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원하신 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일기장, 제가 뭐 얼마에 사세요 얼마에 파세요 그런 거를 기대는 하지 마세요. 저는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어, 어, 어떻게 어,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지 알겠습니까? 그러나 제가 지표, 보조 지표를 통해서 보조 지표를 통해서 알에스아이 같은 것을 보면서 여러분이 놓칠 만한 것들을 제가 이렇게 일기장에 꼬박꼬박 적어 놓습니다. 놓칠 것들. 야, 이거 리플이거든요. 야, 리플 이때 패닉 셀링 구간인데, 야, 이때 여기 터치했으니까 이제 이렇게 될 텐데 라고 저는 생각하고 이렇게 표시해 놓고 저는 수정하지 않, 그 불과 오 일 전입니다. 오 일. 넌 뭐 아무리 높게 잡아서 오백십이 원에 잡았다고 쳐도 지금 이득 아닙니까? 참고하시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손난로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터치하셔서 이거 손에 쥐고 있으면 리플 엑스알피가 오르는 손난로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기능도 하는데요. 중요한 건 손난로가 이게 진짜 뜨거워요. 진짜 캠핑, 겨울 골프 라운딩 가시는 분들, 아니면 낚시하시는 분들, 아니면 굉장히 손, 손, 손이 추운 분들 있잖아요. 주머니에 딱 한 개, 뭐 두 개 사고 싶으시면 두 개 딱 넣어두시면 아마 내년 일월, 이월까지 화끈하게 크리스마스는 물론 그렇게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집에 두면 엑스알피가 오르는 리플 기념주화도 마찬가지로 왼쪽처럼 지금 다 풀려 있어요. 완전히 다 풀려 있어요. 지금 골드, 실버 조합도 할 수 있어요. 야, 지금이야말로 정말 리플, 특히 요즘 차량에 두는 게 또 유행인가 봐요. 이렇게 또 차에 딱 두면서, 야, 좋습니다. 멋있습니다. 운전 잘 되시겠네요. 자, 리플 주화도 갖고 계신, 갖고 싶으신 분들은 왼쪽처럼 생겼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음, 자, 이거는 이제 광고는 아니고 여러분께 드리는 정보입니다. 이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 이만 원 이제 이만 원을 받았어요 라고 하는 댓글들이 심심찮게 파, 아, 보여지는데요. 이거 네 개 하시면 돼요. 코인원, 코인원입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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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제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이거 네 개만 하시면 다음 달에 이월, 다음 달에 이만 원을 세금 안 떼고 백 퍼센트 줍니다. 코인원이 지금 돈 풀고 있어요. 자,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이거 터치하시면 바로 됩니다. 어, 모든 항목 체크하시면 되는데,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장기 투자와 단타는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통장도 지출 통장, 저축 통장이 있는 것처럼 장투는 여러분이 갖고 있는 뭐 업비트라든지 빗썸이라든지 여러분 계좌, 왜냐면 이거는, 이거는 장기 투자의 말 그대로. 근데 여기다가 계속 하기 좀 아깝잖아. 아까 같이 막 올랐다 내렸다 하는데, 단타 여기다가 업비트가 아니라 이제 코인원을 사용하시는 거죠. 서브 계정으로. 바닥일 때 알에스아이 떨어졌을 때 바닥일 때 잡고 오를 때 먹고. 코인원. 왜 코인원을 추천하느냐? 다른 게 아니고 이만 원 주니까요. 그리고 계정 두 개 하나만 있으면 헷갈리잖아요. 여러분 통장 하나만 놓고 지출도 하고 저축도 하고 그러시나요? 그런 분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건 말이 안 되죠. 헷갈리잖아요. 지-, 쓸 돈은 여기다가, 그 다음에 저축은 여기다가, 근데 우리는 장기 투자 여기다가 단타 여기, 아, 여기다가 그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추천합니다. 손해볼 게 뭐가 있겠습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열 시 반에 뵙겠습니다.